차슈가 너무 달지도 않고 되게 담백하게 기름기가 다 빠져 있어서 입맛 돋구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에피타이저용으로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일본의 차슈의 느낌과 전혀 다릅니다. 얘는 팽이버섯하고 당근이 같이 어우러져서 만든 건데요. 간장이랑 해서 살짝 볶았는데 얘는 따뜻하고 얘는 차가워서 약간 진짜 확 다르게 입맛을 돋궈줘요. 피가 정말 얇아요. 딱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녹아요. 담백하고 고소하네요. 그리고 육즙이 진짜 많아요. 이 안에 즙이 기름즙이 아니라 정말 이 재료의 즙 있잖아요. 슈림프의 즙이 아주 풍부하게 터집니다. 그 샐러리 향이 쭉 퍼지면서 샐러리와 고기 육즙이 쭉 나와요. 같이 곁들이자고 이 자체로 향이 강해서 되게 그냥 이걸 혼자 즐기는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이 spring roll은 안에 버섯이 들어가 있네요. 이름도 Vegetarian Spring Roll이고요. 버섯의 향이 확 퍼져요. 정말 적적하게 촉촉하니 잘 튀겨져 있어요. 닭 육수인데요. 닭의 그 닭가슴살의 담백함과 고소함만 담은 게 이 닭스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끝맛은 되게 깔끔해요. 입안에 기름기가 전혀 없고요. 진하고 개운해요. 티스푼으로 이 안에 있는 재료들을 같이 먹을 수 있는데 여기에 버섯 종류들이 들어가 있대요. 송이버섯하고 망태버섯이 들어가 있는데 버섯하고 닭 육수의 그 향이 되게 어우러져서 하나의 그냥 재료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요. 씹는 식감이 정말 좋네요. 용이 금 갑옷을 입고 있다는 스토리를 담고 있는 음식이라고 합니다. 한국의 파전 딱 먹었을 때 한 입의 그 느낌? 대신 이제 새우 향이 엄청 더 강하고 고기의 이 구운 향이 더 강한 밑반찬이랑 드시면 훨씬 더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. 더 깊어져요, 맛이. 이 어린 시금치라서 정말 입도 부드럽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팔보채와 비슷해요. 근데 팔보채는 이제 고기나 이런 향이 더 강한데 얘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이 향이 훨씬 더 깔끔합니다. 볶았다기보다는 밥이 되게 촉촉해서 쪘다고 하는 게 되게 더 맞지 않을까, 이 표현이? 기름기가 없는 볶음밥이에요. 예. 밍코트의 장점은 모든 재료의 느낌을 되게 잘 살리고 있고요. 과하지 않아요. 조화롭게 담백하게 깔끔합니다.
이게 국화가 들어간 푸딩이고요. 가운데가 망고, 그리고 이게 타로 푸딩이라고 합니다. 전 국화 향이 더 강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꽃의 달달한 향과 꿀, honey가 들어가서 요 중간중간에 honey가 들어갔나 봐요. 그래서 씹을 때마다 이 honey가 터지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. 망고. 밑에 부분이 부드러운 그 향 넣은 푸딩이어서 젤리의 쫄깃함과 이 망고의 부드러움이 잘 mix가 된 두 개의 타입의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타로 밀크티 좋아하시는 분한테 진짜 취향 저격이겠다. 그 밀크티 진짜 푸딩으로 만들어서 응집해놓은 그 딱 그 맛이에요. 순두부 같은 느낌의. 정말 두부 플러스 검은콩 느낌이에요. 고소해요. 엄청. 검은콩이랑 그 두부의 고소함은 그대로 있고 입자는 푸딩. 근데 푸딩도 되게 녹는, smooth하게 녹는 입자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오늘 저는 코디스 6층에 있는 밍코트에 와서 즐겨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 공간에 오셔서 코디스가 지향하는 이 깔끔함의 음식 문화, 그리고 미슐랭의 정말 amazing한 맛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